죽기 싫은데.
원래 배그는 죽으라고 하는 게임이야.
야, 이렇게만 해도 많이 크냐?
아, 오케이.
괜찮아.
죽어보자.
괜찮아?
그래. 원래 많이 죽어야 실력이.
아니 씨방 누나 괜찮아요? 많이 큰가 아직도?
목소리 또 이상해졌어.
왜?
한 squad.
위치 어디야?
Squad 있다. Two squad. Two squad.
두 squad, 두
중간 쪽, 중간 쪽, 중간 쪽 한 squad. 위쪽, 위쪽 한 squad. 위쪽 한 squad.
어, 잠깐만. 아, 내 쪽. 아.
교회 내가 먹어.
누나 근처에 하나 조심.
무서운데. 어, 뭐야? 아, 뭐야? 여기 있어. 내 집에 있어. 제발.
내가 말했잖아.
아, 제발 살려줘.
저 마우스가 너무 빨라.
잠깐만, 총이 없어. 떡백 개꿀. 뭐야? 뭐야? 유리창 어떤 색이야?
나다.
우리 집?
에, 바보. 빨리 다 죽어라.
어?
빨리 다 죽어라.
그래 버린다고?
깜짝이야.
어?
마이크가 이상해.
마이크 병신 됐다.
재진아 저기 85방향 집에 하나 있거든.
아, 나 씨발. 아, 마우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뒤로 돈다, 뒤로 돈다, 돌았다. 뒤 건넜어.
아, 교회 답변 확인. 다운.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길 건너 쇼핑 하나 확인해. 네, 개피야, 개피야.
통게 누구야?
라스트 내 쪽이지.
저기 하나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지붕 옥상.
태영아, 네 집 1층에 기절이야.
여기 지붕 옥상, 지붕 옥상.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에 오거든?
올라가, 맨 위로 올라가서 대기.
아, 지금 따고 싶은데.
제진 아래 있다. 쟤 그럼 안 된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뭐야, 아, 뭐야. 아, 이 새끼 여기 옥상에도 있네. 아, 옥상 둘이야. 옥상 둘이야.
쟤
바로 앞에
싫어요?
아직 옥상이야, 아직 옥상이야, 아직 옥상이야.
아, 저기서 여기 옥상을 못 본다.
개웃겨.
이 새끼 올라간다.
존나 나이스.
오.
개꿀? 하나 더 있네?
쟤 집 폭탄 없어? 폭탄 없네.
아까 둘이었다니.
뒤 조심, 뒤 조심, 뒤 조심.
그냥 떨어져서 계속. 확실해, 확실해 그냥. 지더라도 확실해.
이 새끼 계단으로 갔네. 쟤 왼쪽으로, 어치, 거기.
저 있네, 저 있네. 내려가.
그리고 오른쪽으로 나가시는 분은 도박이야. 그 나이스.
오.
싫어요?
씨야, 이거 새로운 거 찾았네. 고인이다, 이거는. 나이스!
미친 거 아니야?
아, 야, 이거 니가 유리한데? 앉아봐.
아니야, 아니야.
아프다, 아프다, 조심해. 나이스! 그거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내가 옷 주고 있어.
엣? 엣?
어, 네.
엣?
카베는 많은데. 아, 카베. 치매는 많은데.
누나 옷 내가 다 뺏어 먹었다?
야, 좀 민망하다. 바지만 주라.
어, 알았어.
야사나?
어?
야사나 갈래? 여기 갈래?
나 리퍼볼까?
리포복? 여기?
리포카?
여기 가자.
아, 그래.
우리.
나 여기.
다 없으면 저주할 거야. 나 창고 갈 거야.
오케이.
창고 갈 거야.
아, 시끄러운 새끼들. 아우, 징그러운 새끼들.
여기서 떨어지세요.
조금 가서 떨어져.
여기서 떨어지는 게 제일 빠를 거야.
차 타고 오면 돼.
차가 있어야지. 차 없으면 이제.
이쪽 차 리젠 좀 잘 돼.
아, 잘 되긴 하는데.
요즘 잘안 돼, 요즘.
고 아래로 보고 내려오세요.
창고를 안 갈까?
애들?
애매하네. 창고 가야 되겠다.
그냥 창고 라인 가. 한 팀?
한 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에, 있나봐요, 누나.
무서워, 무서워.
한 팀 내려오네. 선총 먼저, 선총 먼저. 밀집돼서 내려야 되려나?
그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누나 쪽으로 하나 간다, 누나.
어? 너 쪽으로 또 온다고?
누나 쪽. 누나 쪽으로 하나 간다.
누나 쪽 하나.
진짜.
내 쪽에도 하나.
나 짠다.
아씨.
내 집 앞도 하나.
없단 말이야, 여기.
새끼 어디 갔어? 나도 어디 갔냐?
아, 개조졌다. 총 없다.
후라이팬 있다, 후라이팬. 후라이팬 있으면 다 된다.
나이스. 아, 좋겠다. 총 없다.
이거 튀어야 돼. 나도 튀었다.
나 총 없는데?
하하.
조졌는데, 그냥.
하나 컷.
나이스, 권총 캐리.
와, 헤드샷 미친.
아, 뽀록이잖아, 씨. 권총은. 아, 야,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
와, 나 소름 돋았네.
와! 있는 게 없어요. 살려주세요, 형들.
아, 진짜 총이 없어.
그니까, 내 머리.
나 얘네 두 명은 확킬이거든?
아, 확킬이야? 오케이.
확킬이.
뭐야, 저거. 아니, 너 여기서 죽인 거냐?
나 여기서 두 마리.
차 누구야?
차 괜찮, 차 괜찮.
차 우리 아니야. 차 우리 아니야.
째는 거야, 째는 거야. 니가 두 마리나 잡았는데 안 째겠냐?
잡는다. 일로 오겠지. 일로 오겠지. 온다. 온다. 멈췄다. 멈췄다.
내린다.
나 봤거든. 나 봤거든. 나 근데 권총밖에 없어.
잡아, 걔 총 없잖아. 저 사람.
얘 총 없다.
교통사고 안 당하게 조심하고.
얘, 수류탄 던지.
오케이.
아, 나 뭐야. 나 뒤에 나 샷건 쏘는데?
예?
아, 나, 야, 나.
아유, 총이 없어.
아, 얘네 여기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내 쪽에 두 명 더 있어. 세 명이야. 얘네 하나 살리고 있다.
아, 총이 없는데. 비벼야 되냐? 이 건물 밖에냐?
밖에 있어. 아, 내 쪽에 아무도 없구나. 조용히 총도 없고.
뭔마 이 10세야?
재진아, 너 그냥 가라. 여기 세 명 있어. 세 명 있어. 다른 팀이었어.
아, 다른 팀 차 타고 온 거야?
아니야. 쟤네 아예 같이 내린 애들이야.
아, 두 스쿼드였네, 그러면.
아!
아유, 무서워.
씨발, 피했잖아.
재진아, 가줘야 돼, 저거.
아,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어떡하지?
이것만.
쟤네도 총 없을 거야.
하나 온다, 하나 온다. 내 쪽으로 온다, 내 쪽으로.
누나 붙어줘.
나 진짜 무서워.
자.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나한테 왔다.
브리핑 해줄게.
아, 존나 싸가지없네.
누나 글로 가, 글로 쭉 가, 글로 쭉 가.
재진이 버려지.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어, 재진, 그거 쭉 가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좀 더, 좀 더, 좀 더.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오케이, 오케이. 그거 왼쪽, 왼쪽, 왼쪽 쪽, 왼쪽 쪽.
무서워.
더 왼쪽, 더 왼쪽, 더 왼쪽, 더 왼쪽. 더 왼쪽. 거기, 그 하얀 건물.
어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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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왼쪽, 왼쪽, 중앙, 중앙, 중앙 패처지.
그렇게.
아니, 뭐, 보이지, 재진? 재진 봤지?
더 앞으로 가야 돼?
아니, 그 앞에 있어, 누나. 바로 앞에 안 보여? 저기. 345 그 아, 그래?
그 재진이야.
누나 300. 누나 좀 더 앞으로 붙어봐. 오른쪽으로 붙어.
재진 기울이고. 중앙차, 중앙, 패가.
거기 있어, 거기.
아니, 아니, 재진 너는 계속 가야지.
오른쪽으로 살짝 붙어봐. 붙어봐. 둘이 당겨.
여기 재진 움직이잖아. 움직이잖아. 초록색깔 헤드.
앞에 사람 보이지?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아, 온다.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제발.
재진아, 재진아. 달려. 도와줘라. 왼쪽으로.
누나가 이겨, 누나가 이겨, 누나가 이겨.
아, 제발 안 돼.
재진아, 바꿔, 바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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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진행 어떡해.
재진아 붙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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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한 대. 누나 그냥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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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하는데?
제발, 제발, 제발.
네발 남았어? 네발 남았어? 가까이 붙어, 누나.
왔다.
연발 가까이 붙어서.
나 근데, 아니, 근데 나 지금 그게 없어, 피가 없어.
걔 하나, 걔 하나. 누나 왼쪽으로 뺐다. 왼쪽으로 왔다, 왼쪽으로 왔다, 왼쪽으로 왔다, 왼쪽으로 왔다.
Nice, nice, nice.
하나, 하나 왼쪽, 하나 왼쪽.
떡 빼.
확킬해버려, 확킬해버려, 확킬.
까베.
까비.
<laughs>
로비로 나와, 로비로 나와.
아, 씨발, 총이 없잖아.
아, 누구 글로 떨어지네?
누가 여기 오졌어?